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 놀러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해볼 거는 지난번에 덱 설명 영상을 올렸는데 어, 그 덱 설명 말고도 전개하는 영상을 한번 어, 찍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솔로 모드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그럼 솔로 모드로 바로 넘어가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상황으로는 덱을 다 짠 상태예요. 예. 오늘 나왔는데 오늘 다 짰어요. 그래서 이, 이 덱으로 솔로 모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피 덱 챌린지로 갈게요. 일단 선공 전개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선공 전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패가 이렇게 좋진 않습니다. 패가 별로 좋진 않아요. 자, 일단은 버밀리온 디클레어로는 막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메르피의 숨바꼭질에 의해서 재빠른 비버가 어, 그 파괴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개 이어나갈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말살의 지명자가 있기 때문에 증식의 지 막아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재빠른 비버 일반 소환, 일반 소환한 재빠른 비버의 효과 사용. 패가 별로 좋진 않아요. 뭐 메-, 스프라이트 카드 한 장만 더 잡혀 있었어도 굉장히 좋은 패였을 텐데 좀 아쉽네요. 자, 이렇게 하고 바로 기간틱 스프라이트 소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간틱 스프라이트가 이미 삼특소기 때문에 기간틱 스프라이트의 효과를 사용을 하면 니비로 케어가 되겠죠. 제거해 주시고요. 이제 다른 패에 스프라이트 블루가 있었으면 도깨비 개구리를 소환하시고, 다른 스프라이트가 없다 그러면은 일단 스프라이트 블루가 가장 최우선으로 특수 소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블루 소환하시고요. 블루 효과 사용, 블루 효과 사용하셔서 Z 가져옵니다.
뭐 Z 특수 소환 해줄게요. Z의 효과 사용. 덱에서 스프라이트 스타터 가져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살짝 진짜 아쉽긴 하네요. 여기서 이제 스프라이트 엘프 소환해주고요. 어, 기간틱 스프라이트 먹고 소환하셔도 됩니다. 먹고 나와주고 엘프의 효과 사용할게요. 엘프로 재빠른 비버 나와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골라야 되는데 메르피를 갈 건지 아니면 어, 그 아이피 마스카레나를 가서 아스트람을 소환할 건지 선택을 해야 돼요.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메르피를 쓰고 싶다 그럼 스페 메르피즈를 소환하시면 되고, 아니다 난 아폴로하우사를 세우겠다 그러면 아이피 마스카레나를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효과 사용하셔서 두 장 째고요. 아이피 마스카레나를 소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상대가 보통은 어 이게 이상한 카드들이 나올 수 있는데 뭐 명왕결계파 이런 거 나오면 답이 없긴 하지만 보통 이제 몬스터 막는 게 조금 더 나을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효과 발동해서 참기 같은 카드들이 나오기 때문에 덱에서 네, 스프라이트 레드 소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데미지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카드 세트, 이 카드 세트하고 엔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면 여러분 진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세요. 자, 상대가 뭔가를 할 때 일반 소환을 했습니다. 이제 엘프의 효과 사용할게요. 엘프 효과로 묘지 있는 Z 소환해줍니다. 자, 증식의 지 날라오죠. 여기서는 말살의 지명자로 막을 수 있으면 말살의 지명자로 막아주시면 돼요. 말살의 지명자로 막아주시는데 제외할 거는 네, 증식의 지 제외해주시면 되고요. 증식의 지 제외해주시고 이 턴에 특수 소환이 좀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앞면 수비 표시로 소환해줍니다. 앞면 수비 표시로 소환한 어, Z의 효과 사용할게요. Z 효과로 덱에서 스프라이트 스타터 들고 옵니다. 자, 이러면 몬스터 효과 한번 막을 수 있는 상황에서 호비어 비행대 다시 효과 사용할게요. Z 먹고요.
디클레어로 나옵니다. 벌써 락 세죠? Main phase 종료 전인데 상대가 배틀 들어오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아스트람이 나와요. 아폴로사 꺼내면 상대가 이제 뭐 더 전개 나올 것 같다 그럼 아폴로사 꺼내시고, 아폴로사 뭐 필요 없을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어, 네, 아스트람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스트람 꺼내주시면 돼요. 어, 이 소재로 간주하시고 이 카드도 이 소재로 간주해서 이제 효과 내성 아스트람 나옵니다. 자, 이러면 상대는 네, 그냥 엔드 치네요. 상대가 저기서 추가로 전개를 했어도 딱히 할 게 없지만 저 이제 뭐 신의 심판도 있고 아까 그 상태에서 레드 아폴로사까지 꺼냈다면 이 permission에다가 아크 디클레어로까지 해서 삼 permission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아드가 확 벌어집니다. 자, 그러면 스프라이트 블루 바로 특수 소환 해줄게요. 블루 특수 소환, 블루의 효과 사용, 덱에서 스프라이트 몬스터 다시 가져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제트 가져오셔도 되고 뭐 캐롯 가져오셔도 되는데 저는 제트 가져올게요. 이제 제트 다시 특수 소환 해주고요. 제트 효과 사용해서 덱에서 스매셔즈 가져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는 뭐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일단 엘프 나올게요. 이 카드 먹고 어, 제트 먹고요. 제트랑 이렇게 두 장 먹고 엘프 나옵니다. 엘프 효과 쓸게요. 덱에서 이제 어, 아, 묘지에서 아무거나 소환하시면 되는데 음, 뭘 내야 될까요? 효과 안 쓴 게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내시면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스타터 아직 효과 안 썼습니다. 스타터 효과 사용할게요. 여기서 뭐 캐롯 한 장 나와주시면 되겠고 천댐 받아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기간틱 스프라이트 나옵니다. 자, 기간틱 스프라이트 공격력은 일단은 네, 삼천이백이고 효과 사용할게요. 엑시즈 소재 하나 제거해 주시고 덱에서 카드 한 장 소환합니다. 여기서 이제 도깨비 개구리가 나오면 이제 답이 없는 거예요. 도깨비 개구리 효과 사용합니다.
덱에서 풍력개구리 한 장 묻어줄게요. 아! 죄송해요. 아크디클레어 효과로 제외됩니다. 예, 깜빡했네요. 자, 그럼 바로 그냥 소환해주고요. 캣샤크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 먹어주고 캣샤크 수비 표시로 소환해줄게요. 아, 실수가 있었네요. 너무 세가지고 오히려 실수가 있었습니다. 효과 발동할게요. 엑시즈 소재 하나 제거해주시고 기간틱 스프라이트 공격력 두 배로 만들어집니다. 공격력 이러면 육천사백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스매셔즈 효과 사용할게요. 제외할 카드는 네, 스프라이트 블루 한 장 제외해주시고 어, 자신 필드 레벨 이, 랭크 이, 그 다음에 상대 카드 한 장 제외해주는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캣샤크 제외해주시고 상대 카드 한 장 제외해줄게요. 이러면은 네, 원콤 나죠. battle phase 들어가서 상대를 죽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변수 없어요. 일단 어, 레드도 있고 그 다음에 아디클도 있기 때문에 그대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